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에스포디 사공구 ABAP Performance Tuning for SAP S four HANA 과정을 맡게 된 컨설턴트 김혜섭이라고 합니다. 저의 간단 약력으로는 이천 년부터 이천삼 년까지 SAP 코리아 직원으로 임했으며 현재는 멘토 컨설팅 소속으로 임하고 있습니다. 본 과정은 SAP 에스포 하나를 위한 ABAP 튜닝 과정이기에 기본적인 ABAP 지식과 프로젝트 경험이 있어야 보다 더 잘 이해하실 수 있는 교육 난이도 상급의 과정입니다. 본 과정은 SAP S four HANA 환경 내에서 ABAP 프로그램들의 퍼포먼스 이슈를 인지하고 개선하는 데 필요한 지식에 대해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. 또한 ABAP과 관련한 시스템 관리 기능 및 아키텍처를 이해하고 SAP S four HANA 기반의 ABAP 어플리케이션에서 성능을 최적화하는 방법에 대해서 학습합니다. 본 과정에는 ABAP Programming for SAP HANA 에이치에이 사백 과정, 그리고 SAP ECC 기반의 ABAP Performance Tuning 비씨 사구공 과정에 대한 내용이 함께 포함되어져 있습니다. 그러나 선수 과정으로 이와 같은 과정이 꼭 필요하지는 않습니다. 본 과정에서는 SAP HANA 데이터베이스 액세스 및 SAP S four HANA ABAP 최적화, SAP S four HANA ABAP runtime 분석, 에스큐엘엠 및 SQL 추적, workload 분석, Code Inspector 등과 같은 tool로 작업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합니다. 자, 그럼 에스포디 사공구 ABAP Performance Tuning for SAP S four HANA의 본격적인 교육 과정에서 곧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